안녕하세요. 릴리예요. 오늘은요, 어, 오미자청을 이용해서 여름에 좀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음료를 하나 만들어 볼까 해요. 보통 오미자청을 그냥 냉수에 얼음 넣고 시원하게 타 먹잖아요. 근데 저는 좀 더 좀 색다른 게 없을까 하고 한번 제가 집에 있는 재료로 한번 해봤어요. 일단 여기 잔에다가 제가 어, 물을 일단 먼저 부어 놓고요. 오미자인데요. 오미자청인데요. 저희 아들이 오미자청만 먹어요. 특이하게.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오미자청을 일 년 내내 떨겨 놓지를 않고 먹거든요. 근데 저는 이 오미자청을 그냥 냉장고에만 보관하면 변색이 와요. 근데 저는 항상 냉동실에 넣어놔요. 냉동실에 넣어놔도 꽁꽁 얼지는 않아요. 잠깐 굳기는 해도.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맛 변화도 없고 색 변화도 없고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꼭 드실 분은 냉동실에 보관해 가면서 넣으시면 어, 변색 없이 맛있게 끝까지 먹을 수 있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일단 오미자청을 물에 희석을 해줘야 되잖아요. 물에 적당하게 색깔만 봐도 어느 정도 단맛이 나온다는 걸 알거든요. 이게 그 달게 먹든 연하게 먹든 그거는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도깨비 방망이라고 하잖아요. 도깨비 방망이에 우유예요. 우유 좀 넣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코코넛 파우더예요. 코코넛 파우더가 있고 또 그냥 듬성듬성 그 식감이 느껴지는 코코넛 가루, 저기 가루가 있잖아요. 근데 가루는 입체감이 느껴지고요. 코코넛 가루는 이렇게 곱게 갈려서 마치 밀가루처럼 갈아 놓은 거예요. 그거를 좀 넣고요.
간 거를 이렇게 오미자청에다가 부어줄 거예요. 그대로 섞지 말고요. 그래, 그대로 갈아주고요. 그러면 네, 장식하시고 싶으시면 집에 있는 걸로 활용하세요. 굳이 뭐 돈 들여서 사실 필요 없어요. 저는 집에 어, 생화도 있고 꽃도 있기 때문에 대신 음, 식용꽃을 이용하시는데요. 저는 오늘 식용꽃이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그냥 눈으로 이쁘게 보시라고 그냥 올려볼게요.